오늘 본문은요, 초막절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초막절은요, 광야에서 장막에 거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그러한 절기입니다. 유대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러한 절기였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러라. 예수님은요, 지금 숨어 계시는 것만 같아요. 왜냐하면요, 유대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했대요. 예수님이 지금 미움을 단단히 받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오죽 미웠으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초막절임에도 불구하고 유대로 가지 못하셨어요. 그냥 갈릴리에서 또 돌아다니는 것 같이 그렇게 오늘 본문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데 이들이 두려워서 숨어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계속 읽어보니까요, 하나님의 때가 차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계시다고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때에요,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3절에서 4절 말씀을 다시 한번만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아멘. 우리 이 예수님의 형제들이요, 예수님한테 권면을 합니다. 아니, 당신이 지금 행하고 있는 일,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이적을 베푸는 이 일들을요, 유대에 가서도 행하십시오. 왜 뭐하러 이렇게 숨기고 있습니까? 가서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나타내십시오. 당신이 메시아인 것을 나타내 보이십시오. 라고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이 권면은 참으로 지혜로운 권면입니다. 숨어 있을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절기를 맞아서 사람들이 모이는 예루살렘에 가서 분명하게 당신이 어떠한 사람인지 어떠한 존재인지 나타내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권면이 틀려서가 아니라 제가 설교의 서론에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때가 아직 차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가지 않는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이시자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가 정확히 언제인지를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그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행동하고 계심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과 달리 하나님의 때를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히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때가 속히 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때를 잘 인내할 수 있는 믿음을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오늘 설교의 주제 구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요한복음 7장 7절 말씀을 통해서 왜 이들이 예수님을 미워하는지, 왜 죽이려고까지 들면서 그렇게 예수님을 미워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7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예수님께서 미움을 받으시는 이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을 뭐라고 증언했대요? 악하다. 악하다고 증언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세상이 악할 때에, 무언가가 악할 때에 악하다고 증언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언가 악할 때에 악하다고 증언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악하다고 말할 수 있는 것도 우리 그리스도인의 본분입니다. 다 좋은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악할 때는 용기 있게 악하다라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것도 우리 그리스도인의 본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미움 받으신 이유는요, 세상을 악하다고 증언했대요. 그래서 우리는 때때로 악한 일을 보면 악하다고 증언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시점에서 분명히 해야 할 것이 한 가지 있는데요. 그것은 이 악하다고 증언했을 때 세상이 또 악하다고 칭함을 받은 사람이 혹은 어떠한 존재가 나를 미워하게 된다는 거예요. 악하다고 말했는데 미워하지 않을 수 있나요? 미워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악하다고 세상을 증언했을 때 예수님을 죽이려 드는 사람까지 있었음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악하다고 증언했을 때 미움받을 때 그때 우리가 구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미움받는 신앙과 잘못해서 미움받는 신앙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조롱받고 있는 교회를 향해서 세상이 하는 이야기, 또 교회 내부에서 하는 이러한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교회가 타락했기 때문에 세상이 교회를 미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교회가 본래의 사랑의 모습을 회복하면 세상은 다시 교회를 사랑할 것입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너무나 저와 여러분이 많이 듣게 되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맞는 듯 하지만 절반은 틀렸습니다. 교회가 온전히 서 있지 못해서 세상의 질타를 받는 경우도 분명 존재합니다. 우리 교회가 회개해야 할 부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교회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섰다고 해서 세상이 교회를 사랑하는 것은 아닙니다. 초대교회 때 잠시 세상도 교회를 사랑하는 듯 했으나 결국 세상은 교회를 핍박했고 많은 선지자들을 죽였고 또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죽였고 교회를 미워했습니다. 교회는 복음 앞에 바로 설수록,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면 살수록 더 거세게 교회를 핍박했습니다. 이것은요, 교회의 실패의 역사가 아니라 교회의 정직한 역사였습니다. 한편 오늘 본문 후반부는요, 예수님을 향한 사람들의 평가를 다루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12절에서 13절 말씀을 한 번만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에 대하여 말하는 자가 없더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려 할 때요, 어떤 무리는 예수님을 일컬어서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또 어떤 무리는 침묵했대요. 아무 얘기를 또 하지 않았어요. 또 어떤 무리는 미혹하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러나 오늘의 말씀의 포커스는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계속 있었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물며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다가 미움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움 받으셔야 돼요. 왜요? 예수님도 미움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미움 안 받을 그럴 고난이 있나요? 아닙니다. 미움도 받아요. 다행히도 예수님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다행입니다. 또 침묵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아무 생각이 없거나 그냥 말을 아끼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미움받는 것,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서 알 수 있는 것, 예수님께서 미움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무언가를 악하다고 말하면서 우리가 미움받을 때 우리가 분명히 말씀 앞에서 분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미움받을 때 잘못해서 미움받는 신앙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 없이 진리를 말하고 겸손 없이 나의 옳음을 주장하고 자기 의로 사람을 정죄하는 삶 때문에 사람들에게 미움받는 신앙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은요, 자신의 신앙이 혹 진실되다 할지라도, 혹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이 정말 놀라운 은혜를 베푸셨다 할지라도 이렇게 받는 미움은 신앙의 증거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동참함으로 받는 그러한 고난이 아닙니다. 이것은 회개가 필요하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또 다른 미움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받으신 미움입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신 미움은 철저하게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철저하게 겸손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나온 그러한 정죄로 인해서, 사랑으로 나온 그러한 권면에 의해서 받은 미움이었습니다. 말씀대로 살고자 애쓸 때, 진리를 붙들어서 타협하지 않을 때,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 하면서 살 때에 받는 그 미움, 그것이 예수님께서 받은 미움이었습니다. 이 미움은요, 실패가 아니라 우리가 반드시 감당해야 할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예수님은 잘못해서 미움받으신 적이 없습니다. 사랑했기 때문에, 사랑으로 세상이 악하다 증언했기 때문에, 그래서 미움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 미움을 외면하시지도 않으셨습니다. 끝까지 피하지 않으셨고 끝까지 감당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사랑을 가지고 세상을 악하다고 말할 수 있는 그 증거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 세상을 악하다고, 무언가를 악하다고 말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많은 종교개혁자들이 교회가 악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세상이 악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기 전에 많은 종교개혁자들이, 아니 모든 종교개혁자들이 그 전에 무릎 꿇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했다는 기록은 수도 없이 많이 있습니다. 마틴 루터도, 칼뱅도, 쯔빙글리도, 이 모든 그 밖에 모든 종교개혁자들이 모두 기도에 힘썼으며 눈물로 밤새 기도했다는 기록은요, 제가 이곳에서 다 말씀드릴 수 없지만 찾아보면 얼마든지 찾을 수 있는 그러한 기록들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사랑을 가지고 이 일을 예수님과 같이 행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분명 그리스도인으로서 악하다는 그러한 증언을 해야 합니다. 무언가 타락했을 때, 무언가 어떠한 사람이 잘못된 길을 가고 있을 때 그 사람에게 사랑으로 권면해야 합니다. 그러나 사랑 없이 휘둘리는 모든 것들이, 그것이 설사 진리의 검이라 할지라도 사랑 없이 휘둘릴 때 그것은 흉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을 공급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고, 내가 비판하는 그 사람, 내가 비판하는 그 집단, 내가 비판하는 모든 그 대상들이 사랑으로 보이고, 아, 저 사람이 인정이 부족해서 그렇구나. 아, 저 사람이 저렇게 하는 이유는 인정이 필요한 거구나. 아, 저 사람이 저렇게 하는 이유는 사랑이 필요해서 그렇구나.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져서 그 사람을 가엽게 보고 그 사람을 더욱더 사랑하게 되고, 오히려 그러한 마음으로 기도로 나아갔을 때에 그 한마디에 그 사람의 마음이 녹아내리는 그러한 역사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죽도록 밉고 죽도록 정죄하고 싶은 그 대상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져서 그를 위해 기도할 때에 그가 변화되고 그 대상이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는 그 모습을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또 반대로 저와 여러분이 생각하는 모든 생각들이 다 옳다고 볼 수 있습니까? 다 진리라고 자신할 수 있습니까? 우리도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들 중에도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합당하지 않은 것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겸손해야 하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사실은 너가 잘못했다.
너의 그 마음을 내려놓아라. 너의 그 마음을 회개해라. 이러한 하나님의 음성 또한 우리가 겸손히 하나님께 무릎 꿇고 나아갈 때에 허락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겸손히 나아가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사랑으로 세상을 악하다 증언할 수 있는 복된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